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도지에 대한 소식과 간략한 시장 움직임 분석 들고 왔습니다. 도지에 대한 인사이트 잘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 공식적인 일정 공시가 없었으나 이번 8월 11일에서부터 18일까지 선형 방식으로 약 9,549만 개의 토큰이 언락이 되고 있죠. 전체 유통 공급량의 약 0.69%에 해당을 하며 2209만 달러의 규모입니다. 자, 1일 언락의 규모는 일평균 136만 4천 도지입니다. 네, 13일에서부터는 강한 상승을 시작으로 가격이 최고 0.27달러까지 상승을 했다가 8월 15일 이후에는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면서 0.24달러 구간까지 하락을 했죠. 자, 단기 랠리 이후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가격이 조금씩 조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잠깐 상승을 했던 이유는 우선 기술적인 모멘텀으로 자동화 트레이딩이라던가 단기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거나 혹은 언락으로 인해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되었기 때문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기 트레이더들이 차익을 실현을 하고 언락의 공급 영향이 시장 변동성에 영향을 미치면서 단기 상승 후에 자연스러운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전망을 해보면 상승 모멘텀과 조정이 18일까지 혼재하면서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자, 언락이 종료되고 나면은 공급 증가 영향이 조금 완화가 되고 가격이 안정세로 좀 돌입을 하겠지만 다만 중간에 ETF 승인이 된다면 기관 투자자가 유입이 되면서 가격이 상승 모멘텀이 크게 재개될 겁니다. 물론 최종 결정은 10월에서부터 26년도 1월 사이에 내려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저번에 도지코인 영상 찍을 때 잠깐 말씀을 드렸었죠. 물론 SEC가 과거에도 여러 번 결정을 연기한 적이 있어서 아무리 도지코인 승인 가능성을 블루밍버그 ETF 분석가가 75%대로 추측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정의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들어가실 거라면은 이 단기 변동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분할 매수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자, 밈코인 특성상 투자자 심리에 극히 민감하겠죠. 자, 그래서 특별한 소식 없이는 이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중장기 투자자에는 지금이야말로 좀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투자하실 거면은 현 구간에서의 변동성 그 양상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이 타이밍을 일반인이 제대로 맞추기는 좀 어렵죠. 하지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부분까지 잘 아울러 드릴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인사이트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무턱대고 여깁니다 들어가세요, 저깁니다 파세요 이러지는 않잖아요. 여러 번 강조했지만 코인 시장에는 상당한 위험성이 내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같이 코인 시장 동향 분석하는 트레이더 분들도 이걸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번 세력들의 예시를 볼까요? 새 시작하자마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뉴스죠. 코인 시세 조정으로 71억 원이나 가져가면서 개인들이 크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밈코인, 이때 유명인의 이름만 보고 들어갔던 투자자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실만 잔뜩, 결국 발행자만 이득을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보는 거 한두 번 있는 일은 아니었죠. 드넓고 변수 많은 코인 시장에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급격한 변동성, 날조, 별의별 찌라시가 난무하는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주요 시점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간 잘해오시다가 손실을 보신 분도 웃음을 되찾으셨고, 혹은 이제 막 시작을 하려는데 도대체 뭘 어디에서부터 투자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도 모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연락이 오신 구독자분들 중에 20대 후반 예비 신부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코인을 시작을 하셨다가 3,500만 원 정도나 손실을 입으셨어요. 결혼 자금 다 날리게 생겼다고 어떡하냐고 걱정 진짜 많이 하셨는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한 3개월 정도 저랑 같이 차근차근 매매하시면서 다시 얼굴에 웃음꽃이 핀 새 신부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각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가와 기대 수익률까지, 그리고 각종 종목 관련해서 종사 중이신 현직자분들의 비밀스러운 업계 근황과 청사진들 모두 여기 끌어와서 공유 중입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의 번호 010-2201-2399로 미나 보내주시면 실제 종목에 대한 추천에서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모두 무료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을 불장으로 날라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이 기회에 올라타기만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 저희가 정원을 2,000명 정도로 잡고 시작을 했는데 벌써 100명하고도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된 특급 정보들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마감이니 망설이실 필요 없습니다. 전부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정보를 공유하는 건 주변의 지인은 물론이고 저를 알고 영상을 봐주시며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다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마인드거든요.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욱 우리 구독자분들은 꽃길 걸으셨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료도 열심히 끌어모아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지만 여기서 다 공유드리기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텔레그램 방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질 좋고 깊은 자료들 공유드리고 싶은 제 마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너무 힘이 들었을 때 코인에 매달리고 공부하면서 다양한 투자 자료들을 얻고 인맥을 얻어가면서 도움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주셨던 응원과 도움 이렇게나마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러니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과거의 저처럼 고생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편안한 코인 경제생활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활발히 움직이는 코인 시장의 매시간 매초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고 자료를 공유해드리는 제 하루의 활기가 되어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호재, 좋은 종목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